박휘락 교수입니다. 제가 이전에 두 편의 유튜브를 통해서 방위비 분담 협상이 진행되는 개요, 일본과 비교를 설명드렸습니다. 이번은 방위비 분담에 관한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저는 반성이라고 봅니다. 우리는 미국의 방위비 분담 요구에 지혜롭게 대처하지 못했다 한 데 대한 반성부터 먼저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상당한 액수의 방위비 분담을 하면서도 미국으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받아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방위비 분담을 통해서 미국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겠다는 생각보다는 액수의 감소에만 주안을 두었습니다. 방위분담 협상이 진행될 때마다 미국이 이자놀이를 한다, 미국 예산을 우리 돈으로 대체한다 등의 루머가 횡행했고, 결국 그 루머로 인해서 부정적인 여론이 형성되면서 한 번도 시원스럽게 제때 협상을 끝내지 못했습니다. 결국 방위분담 액수를 조금 감소시키는 데 성공했을지는 모르지만 미국을 불만족스럽게 만들었고 계속해서 더욱 많은 방위분담을 요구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우리보다 더욱 복잡하고 더욱 많은 방위분담을 하면서도 일본이 조용히 협조적으로 협상하고 방위분담을 처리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반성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이 동티모르에 상당한 기간 동안 병력을 파견해 두었을 때 우리는 동티모르에 또 동티모르가 조금 잘 살게 되었을 때 그 병력의 운용 비용을 조금 부담해갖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때 만약에 동티모르가 생색을 내면서 반한 감정을 부추기고 거부한다면 얼마나 불쾌하겠습니까? 미국 입장에서 역지사지하면서 호혜적이고 우호적인 방위분담 협상을 못한 데 대해서 먼저 반성하고 우리가 잘못된 점이 있으면 시원하게 인정하면서 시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저는 현 안보 상황에 대한 냉정한 인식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우리는 지금 북한의 심각한 핵 위협에 노출되어 있고 미국의 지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이라는 것을 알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북한은 수소폭탄을 포함한 수십 개의 핵무기를 개발해서 보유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수차례의 단거리 미사일을 발사하면서 한국 공격을 할 능력을 입증을 했습니다. 그 단거리 미사일은 낮게 날아오기 때문에 요격할 수도 없고, 따라서 북한은 마음만 먹으면 한반도 어디든지 공격할 수 있습니다.
북한이 핵무기로 한국을 공격할 경우 미국이 동맹조약에 근거해서 핵무기로 대신해서 응징하겠다는 약속만 없다면 북한은 언제든지 핵무기를 공격하거나 핵무기 공격을 위협하면서 1950년 6.25 전쟁으로 완료하지 못한 적화통일 야욕을 완성하고자 할 것입니다. 만약 방위분담에 인색하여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나 미국 국민들이 주한미군을 철수하거나 핵우산 약속을 약화시킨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 몇백억 원이 되는 돈이 아까워서 미룰 상황이 아니고 어느 정도의 비용을 분담하더라도 미국의 지원을 확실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으로 전쟁을 억제한다면 오히려 싼 비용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미국과 방위분담에 관한 성실한 대화로 서로의 조건을 충족시키는 범위 내에서 합의를 이루고 다소 한국이 손해보더라도 미국의 요구를 충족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돼서 미국이 확고한 한미동맹 공약을 준수하는 의지를 북한한테 과시한다면 북한은 전쟁을 할 엄두를 못 낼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평화를 지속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셋째는 방위분담 또는 한미동맹에 대한 정부의 책임의식 강화가 필요합니다. 헌법 제66조 2항에 의하면 한국의 대통령은 국가의 독립과 영토의 보존, 국가의 계속성과 헌법 수호의 책무를 지니고 있습니다. 북한의 핵무기가 폐기될 것이라고 낙관적으로 생각하거나 주장할 것이 아니고 폐기되지 않을 상황에 대해서 대비하는 것이 대통령의 책무를 수행하는 방법입니다. 미국이 한국을 절대로 포기하는 일이 없으리라고 국민들한테 낙관적으로 말할 것이 아니라 자칫하면 1970년대의 타이완이나 남베트남처럼 미국이 일방적으로 포기하는 사태가 일어날 수도 있다는 염려하에 가능한 모든 대비책을 강구하는 것이 대통령의 올바른 태도입니다. 미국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방위 분담은 필요하고 그것은 대부분이 인정하는 사항입니다. 그것이 만약 필요하다면 대통령은 국민들에게 그 필요성을 설명하고 미국의 요구를 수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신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반미 감정을 갖고 있고 그 반미 감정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미국과 합의하거나 미국에 대해서 우호적으로 하는 것을 꺼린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일부 시민단체의 반대에 지나치게 민감하게 반응하거나 정쟁 차원에서 미국과의 합의를 주저할 경우 한미동맹의 신뢰성은 상실될 것이고 결국 우리의 안보는 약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방위비 분담을 한다 하더라도 그 효과는 매우 줄어들 것입니다. 공직 생활을 하다 보면 보고서를 쓰거나 또 연설문을 이렇게 같이 작성을 할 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줄어가는 걸 느낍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조금 논란이 되는 단어나 뭐 그게 나오면 이게 꼭 필요해? 뭐 이렇게 하면서 계속 지워나가거든요. 그렇게 한참 하다 보면 사실은 쓸 말이 별로 없는 그런 평범한 연설문이 되고 마는 걸 느낍니다. 제가 그 어렸을 때 성문 영어에서 이런 걸 이제 본 기억이 지금도 나요. 영어로 이제 된 건데요. 어떤 생선 가게에 여기 판매용 신선한 생선 있음 이렇게 간판을 내걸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이 그럽니다. 아니, 여기라는 것을 누가 모르겠느냐. 여기에 바로 가게가 있는데 여기라는 말이 왜 필요하냐. 그래서 없앴어요. 그럼 두 번째 사람이 그랬어요. 아니, 가게에 있는 것은 그거 다 판매용이지. 그게 판매용이란 말이 무슨 필요하느냐. 그건 당연한 건데. 또 없앴어요. 그 다음 또 세 번째 사람이 왔습니다. 아니, 선생님, 그러면 이 가게에서 신선한 생선을 팔려고 그러지. 그럼 썩은 생선을 팔려고 그럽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말도 없애버렸어요. 그러니까 최초에 여기 판매용 신선한 생선 이렇게 이제 쓴 것이 아무 의미가 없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이제 가필하고 좀 더 양을 늘려주고 좀 더 보태주는 걸 좋아하지, 줄이고 끊고 없애고 하는 것은 조금 답답하더라고요. 넷째, 방위비 분담의 실무적인 방법에 관해서 일본과 유사한 항목별 협상 또는 협의로 전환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일본은 한국과 달리 총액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항목별로 협의해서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그 항목을 지원하는 접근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주한미군의 비용 중에서 한국이 전적으로 부담해야 할 항목, 또 한미 양국군이 분담해야 할 항목, 또는 미국이 전적으로 부담해야 할 항목을 구분한 후에 한국이 어느 정도로 분담해야 할 것인지를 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해서 방위분담액 산정의 합리성을 보장하고 한미 양국 간의 감정적인 충돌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한미동맹의 상황에 맞는 나름대로의 합리적 방식을 지금 당장 적용하는 것이 어렵다고 한다면 현재 일본과 미국이 합의해서 적용하고 있는 방식을 그대로 한번 차용해 보는 것도 차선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미국도 수용할 가능성이 높고 또 그동안 일본은 나름대로 합리적인 방식을 개발해 왔을 것이기 때문에 우리도 크게 손해보는 결과는 되지 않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 이번 방위비 분담 협상에 대해서는 협상 기간의 장기화에 더욱더 중점을 둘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난해 한국이 방위분담 협상에서 가장 실수한 것이 매년 방위분담 협상을 하는 것으로 합의한 것입니다.
당시 미국의 해리스 주한 미 대사는 최종적으로 10억 달러, 한 1200억 원 정도를 요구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최대로 해서 한 1000억 원을 증대됐더라면 미국의 요구를 충족시켜 줬을 것이고, 그러면 우리는 1년 단위로 협상하지 않고 이전처럼 해왔던 5년 단위로 협상이 가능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수용하지 않음에 따라서 매년 협상하는 것으로 규칙을 바꾸고 말았습니다. 현재처럼 매년 방위비 분담 협상을 하고 그때마다 한미 양국이 이렇게 감정적으로 충돌할 경우 한미동맹을 지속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전부터 해왔던 것처럼 5년 단위로 협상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따라서 이번에는 다소 액수를 증액하더라도 5년 단위로 협상해서 5년 동안에는 방위 분담으로 한미동맹이 홍역을 겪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협상 주체의 국방부의 참여를 증대시킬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방위비 분담금은 주한미군을 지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군사적인 전문성이 매우 필요합니다. 그런데 현재는 외교부에서 책임을 지고 협상을 하기 때문에 세부적인 문제를 충분히 고려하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형식은 외교부에서 협상하더라도 국방부 요원들이 많이 적극적으로 참여함으로써 미군과 긴밀하게 협의해서 항목별 지원 여부 또는 지원 정도를 판단하도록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항목별로 만약에 우리가 전환을 한다면 당연히 국방부의 요원 등의 요원을 포함한 전문가들이 편성될 겁니다. 그런데 현재 상황에서 한다 하더라도 부처별로 협상의 주체를 다양화하고 그럼으로써 다양하면서도 전문적인 견해가 반영되도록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현재 방위 분담의 큰 항목은 인건비, 군사건설비, 군수지원비인데요. 그 중에서 인건비의 경우에는 외교부에서 협의하도록 하고, 군사건설이나 군수지원비의 경우에는 국방부에서 협의하도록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협의 결과를 종합해서 총액으로 표시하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는 총액을 결정한 다음에 그것을 앞에 말한 인건비, 군사건설비, 군수지원비로 구분을 했습니다. 그런데 현 체제 내에서도 가급적이면 상향식으로 인건비, 군사건설비, 군수지원비를 먼저 협의해서 모으는 형태를 하면은 훨씬 더 합리성이 증대된다는 그런 말씀. 일곱 번째는 정치권의 개입을 최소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방위비 분담은 한미 양국군 간의 한미동맹, 특히 한미연합 방위태세의 강화를 위해서 서로 간에 비용을 분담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따라서 정치권과 국민들이 그렇게 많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정치권에서 그렇게 나설 경우 그것이 도움도 될 수 있겠지만 오히려 실무적인 또는 허심탄회한 실질적인 협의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을 비롯한 정치인들은 미국이 요구하는 사항을 긍정적이면서 적극적으로 수용하겠다고 말하면 됩니다. 그리고 세부적인 사항은 실무자들이 알아서 협의하도록 위임하도록 하자 또는 위임하겠다라고 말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도 지나치게 관심을 갖기가 어려워질 겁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는 실무진한테 충분한 재량권을 준 다음에 협의해서 오면 그것을 승인한다는 자세를 가지면 됩니다. 그렇게 한다면 실무진에서 합리적인 타협이 이루어질 것이고, 액수를 사이에 두고 정치 지도자들이 실랑이하는 부자연스러운 모습은 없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실무자들을 불신하는 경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만, 모든 실무자들도 나름대로의 그 기준과 애국심을 갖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미국과 최선의 협상을 할 것입니다. 실무자들을 신뢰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다양한 장소에서 방위분담을 자꾸 언급할수록 한국은 실무협의에 맡기겠다는 자세를 취할 필요가 있고, 그렇게 된다면 트럼프 대통령도 실무자의 건의를 수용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트럼프 대통령이 방위분담에 관한 액수를 제시하는 일도 줄어들 겁니다. 이제 한국은 무조건 방위분담을 하지 않겠다거나 적게 해야 한다든가 하는 유아적인 인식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방위분담은 미국을 활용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입니다. 매년 국방비의 2 내지 3%에 해당되는 1, 2조 원을 투자해서 세계에서 가장 막강한 미국의 전력을 최대한 활용하고 이로써 한반도의 전쟁을 억제한다면 이보다 더욱 효율적인 투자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 돈으로 우리 무기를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싼 값으로 효율적으로 북핵 억제 및 대비 태세를 강화하는 결과가 될 겁니다. 그동안 한국이 선조들의 눈부신 노력으로 경제발전에 성공을 했다면, 그래서 G20에 들어갔다면 이제는 그 G20에 맞는 정도로 성숙된 지원 태도를 보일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의 입장에서는 아마 한국과 일본을 계속 비교하고 있을 겁니다. 이제 한국은 일본이 미국과의 방위분담 또는 미국과의 동맹을 어떻게 관리하고 미국의 요구를 어떻게 수용하는지를 깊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수용하고자 하는 사항은 시원시원하게 수용할 필요가 있고, 그럼으로써 한미 간의 신뢰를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그 길이고 또 한미동맹을 공고하게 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